네, 저한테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요. 하나는 제가 예술을 향유함으로써 정말 제 인생의 감동적인 순간을 예술이 제공하는 것이죠. 제 인생에 정말 가치 있고 값지고 그리고 더 행복한 순간이고요. 또 하나는 예술이 가지고 있는 창조와 상상력을 경영에 접목하는 겁니다. 예술가가 가지고 있는 집요한 정신 그리고 상상력과 창조력을 제가 하고 있는 사업에 접목을 시킴으로써 예술은 제 경영의 아버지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 21세기 최대의 석학인 피터 드러커 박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결국은 앞으로는 창조와 상상력을 바탕으로 한 산업이 새로운 성장의 원동력이 될 것이다, 이렇게 얘기해요. 그래서 그분은 마지막 승부처가 문화산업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문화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산업으로서 예술가의 문화도 있고 또 문화산업이 가지고 있는 창조와 상상력을 일반 경영에도 활용함으로써 저는 이러한 기존 산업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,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기업가의 또 다른 이름은 예술가이다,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네, 제가 이제 옥션의 사장으로 있을 때는 매달 영화의 날이라고 그래서 전 직원이 메가박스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영화를 봤어요. 다시 말해서 그 영화를 보면서 서로 공통점이 생기는 거죠. 그리고 그 감독이 보는 시각, 이런 거를 직원들하고 같이 얘기를 했고요. 저는 사실은 그 미술을 좋아해요. 미술을 왜 좋아하냐면 미술 전시회, 다시 말해서 개인 전시회도 있지만 종합적인 전시회 같은 데 가면은 그 모든 화가들의 그림이 다 달라요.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경쟁자가 아니에요. 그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개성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철학을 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뽐내는 거죠. 그 옆에 있는 수많은 그림들은 경쟁자가 아니라 내가 고객들 또는 시민들 또는 그 그림을 감상하는 사람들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originality를 보여주는 것이죠. 저는 앞으로 기업이 그게 중요하다고 봐요. 결국은 우리가 이제 팝 아트라고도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? 대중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림을 그리면서 대중화가 다가가는 그런 예술가가 있는가 하면, 저 대중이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자기 나름대로의 철학으로 자기의 세계를 구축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저는 예술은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이렇게 봐요. 너무 어려운 그야말로 추상적인 그런 예술만 가지고 있을 경우에 이러한 대중이 거기를 따라가는데 일정한 시간이 걸리고 또 너무 대중적인 것만 있을 경우에 또 새로운 그 장르를 만들어내는데 어려움이 있고, 이 두 가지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면서 사람들은 더욱더 고급 문화를 향유해가는 그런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태까지는 예술가와 대중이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전시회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연주회라든지 그것도 뭐 굉장히 비싸잖아요. 이런 특정한 기회밖에 없었어요. 그거를 이제는 대중은 예술가에 좀 더 가까이 가고 예술가는 대중과 좀 더 밀착하면서 이러한 역할에 이제 중간에 이제 중요한 촉매 역할을 예술나무 운동이 하고 있는 거죠. 결국은 예술가라는 것은 인간의 희로애락을 표현하는 거예요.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인간만의 희로애락을 시로, 그 다음에 또 수필로, 그림으로 표현해서 인간이 그 안에 들어감으로써 감동을 느끼는 거거든요. 인생을 사는 동안 자기가 감동을 느끼는 순간이라는 것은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. 그것을 예술가들이 제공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예술가들이 그 짧은 3분 안에 뭐 우리가 강남 스타일이 있다든지 또는 짧은 시 안에 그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는 것처럼 경영자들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제품과 서비스 안에 인간이 감동할 수 있는, 고객이 감동할 수 있는 그걸 담아야 된다. 그래서 분명하게 우리 그 기업가라는 거는 예술가의 또 다른 이름이고 그런 인간의 희로애락을, 그것을 감동을 느끼게 하는 취지는 똑같다, 이렇게 보는 거죠.